지금 보고 계시는 컴퓨터는 WD를 뿌렸다고 합니다.
WD 47에서 다.
왜 뿌린지는 모르겠지만 닦아내고 괜찮은데 냄새가 심해서 세척을 원하시는 분이에요. 이걸 세척을 어떻게 하느냐?
이것도 대충 CPU 핀만 손상 안 가게 위쪽을 막아둡니다. WD에 뿌린 흔적은 조금 있습니다. 씻어봅시다. 이거 절대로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고장납니다. 그냥 메인보드 하나 버린다 생각하고 하는 거라서 따라하시면 큰일 납니다. 진짜 햇볕에 바짝 말라야 됩니다. 혹은 저처럼 드라이기로 해도 됩니다. 이 정도면 다 씻어진 것 같아요. 물기 제거는 일단 에어 컴프레서로 큰 물기는 날려줍니다. 구석구석 잘 뿌려줘야 큰 물기 제거는 되니 꼼꼼히 해봅니다. 다 마른 상태입니다. 드라이기로 확실히 말려줍니다. 다시 다 말랐으니까 재조립해서 부팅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꼼꼼하게 재조립을 하고 삼성 삼성 로고가 떴습니다. 그래도 다행입니다. 자, 일단 정상적으로 잘 됩니다. 부팅까지는.